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중국에서 살면서 제일 힘들었던 적이 있는데요. 뭐가 제일 힘들었냐면 우선 사람이 소통이 너무 안 돼가지고 처음에는 힘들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 신랑을 만나서 어쨌든 우리는 팔려서 인신매매를 당해서 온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선택할 수 없었고 어쨌든 다행히나마 우리 신랑이 총각이었다는 거, 장가를 안 가고 총각이었던 점에서 내가 한쪽은 조금 편안한 마음이 있었어요. 자식이나 만약에 달려있고 하면 진짜 머리가 아프잖아요. 내 자식도 아닌데 내 자식도 솔직히 키우기 힘든데 남의 자식까지 이렇게 키우고 이렇게 하다 보면 서로 이렇게 어긋날 수 있고 리혼을 할 확률이 높았고 다행히나마 총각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그쪽에서는 마음을 놨어요. 하지만 소통을 제대로 못하고 이제 말도 못하고 그런데다가 형제까지 많다 보니까 형제들이 이렇게 조금 북한에서 왔고 또 그 당시도 우리 신랑이 형제인데서 제일 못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형제도 이게 못 사니까 조금 없이 보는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나도 물론 뭐 못 산 갈 때는 두 주먹만 쥐고 갔죠. 넘어갈 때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반대로 또 우리 신랑 쪽에서도 뭐 먹을 거는 농촌이니까 푼한데 돈 같은 것도 아무것도 없고 뭐 옷 같은 것도 뭐 부모가 연세가 있고 돈을 벌지 못하다 보니까 이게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웠어요. 그런 형편에서 내가 들어가서 이제 살림을 하고 집도 다 이렇게 진짜 막 싹 뜯어 고치고 그렇게 하면서 한 발 한 발 이렇게 진짜 다 가면서 이렇게 성공을 했다고 할까요? 어떤 거기서 어느 동안 리혼을 안 하고 버티고 살았으니까 말도 배우고 뭐 진짜 악착스럽게 남이 하는 거는 농사도 다 하고 진짜 가마솥도 다 짜고 그렇게 열심히 살았으니까 예, 성공했다고 볼 수는 있죠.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북한 사람들이 제일 진짜 처녀 때 사람이란 게 그렇잖아요. 연애도 하고 싶고 좋은 사람 아니래도 연애해서 한번 경험도 있어보고 또 사랑하는 사람하고 살고 싶고 지금 와서 후회가 된다면요. 북한 사람들이 다 똑같은 마음일 거예요. 내 마음하고 똑같은 마음. 한 번도 연애를 못 해봤고 그래서 저는 연애를 해봤어요. 한 3년. 3년을 해봤고 그 물론 그 사람하고 살지는 못했지요.
부모들 반대가 너무, 양쪽 견해 반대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북한에는 암만 쟤네끼리 본인끼리 좋아한다고 해도 이게 부모들이 반대를 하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 내가 여기를 넘어오게 됐어요. 그 사람 때문에 너무 그 사람도 힘들어 많이 했고, 물론 다른 여자를 선택해 갔지만 좋은 생활을 하지 못하고, 물론 죽었다는 소문도 있더라고요. 근데 죽었는지는 안 죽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식을 3명을 놓고 죽었다고 하는 그런 북한에서 온 사람들하고 물어보니까 죽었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죽었는지는 정확하게 내 눈을 보지 못한 이상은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떤 그 사람이 첫 남자고, 첫사람이고, 그러니까 물론 기억 속에서는 잊혀지지 않겠죠. 다른 사람도 똑같을 거예요. 첫사랑은 잘 기억 속에서 잊혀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진짜 중국에 와서 팔려서 이렇게 가다 보니까 싫은 사람을 만나서 여태까지 자식 하나만 보고 살았잖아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과감하게 신랑도 버리고 한국에 와서 내가 좋아하는 남자를 선택해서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나는 그렇게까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과감하게 자식은 후에 데리고 온 한이 있더라도 나는 한국에 와서 좋아하는 남자를 만나서 살겠다. 이래서 포기를 하는 사람들 많았어요. 우리끼리도. 근데 저는 그렇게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자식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죽으나 사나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하고 사실 데리고 와서 지금 살고 있는데요. 조금 내가 인생에 허무하다고 생각하는 건 뭐냐면, 진짜 이렇게 임신매매를 해서 이런 좋아하지 않는 남자를 만나서 저 아들을 낳고 살면서 어제는 어쩔 수 없는 인생이라고 살고 있지만 나도 진짜 어떨 때는 허무한 인생이 아닌가. 내가 결혼해서는 진짜 좋아하는 사람하고 했으면 이게 원이 없을 건데 좋아하지 않는 사람 만나서 지금까지 자식 때문에 지금까지 이게 마지막까지 살아야 된다 하는 게 조금 억울하기도 해요. 그래서 물론 뭐 이제 억울하다고 해서 뭐 다시 뭐 바꿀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내 마음이 그렇다는 거지. 한쪽으로 내가 아유 그래 자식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가정을 깨는 일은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많이 먹고 있거든요. 하지만 진짜 어떨 때는 보면 내가 진짜 이 50살을 살면서 내가 진짜 악자까지 살려고 하는데 그런 생각이 퍼뜩퍼뜩 자꾸 드는 거 있잖아요. 사람이니까. 그래서 그래도 뭐 어떻게 하겠어요. 뭐 이제는 뭐 뒤돌아갈 수는 없는 길이잖아요. 이젠 길은 왔으니까. 그리고 자식도 있고 그래서 아쉬운 마음이 있는 분들도 워낙 없지 않아 있어요. 북한 사람들 자식 때문에 알 수 없이 마음이 없는 신랑하고 끝까지 내 인생을 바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게 너무 진짜 허무하고 억울한 일이지만 그래도 뒤돌아보면 그래도 자식을 보면 절대로 가정을 깨면 안 되겠다. 네, 그런 마음을 다잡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에 사는 것보다 그래도 뭐 한 자리가 부족하다고 해서 포기를 하면 안 되겠지요. 그래서 북한에 사는 것보다 지금 넘어와서 어느 정도는 남이 사는 만큼은 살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행복을 찾고 딴 마음을 안 가지려고 하는데요. 어떤 때 뜨문뜨문 스쳐가는 그 옛, 그, 예, 그게 자꾸만 생각이 나면서 조금은 조금 아쉬운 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북한 탈북민들도 아마 그럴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뭐 요즘 50인데 이제 다시 간들 내가 뭐 어떤 더 좋은 사람이 만날지 또 더 나쁜 사람을 만날지 나는 이제 만약에 포기를 하면 시집은 갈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만약에 이중의 남자를 선택한다고 하면은요, 만약 그 남자에서 난 자식이 같이 살고 있다면 내가 조금 힘들고 내가 조금 아쉬운 점이 있더라도 끝까지 가는 게 자식을 위한 도리가 아닐까. 왜냐면 이제 다시 만나면 이제 그 자식도 상처를 받고 나도 상처를 받는 거예요. 어떤 사람인지 모르고 또 다시 시작을 해야 되니까 그게 쉬운 게 아니라는 거. 그리고 또 인생이라는 게 내 뜻대로 되는 건 없잖아요. 내가 뭐 이런 데를 가겠다 해서 가고 이런 데를 살고 싶다 해서 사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다 연애를 한다고 해서 좋아하는 사람하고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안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못 사는 사람들. 그래서 그렇게 내처럼 살고 있는 사람들은 더 다른 꿈을 꾸지 말고 그래서 앞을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마지막까지 가정은 깨지 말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 마음에서 조금 아쉬운 점이 많아요. 그래서 내 아쉬움에 다른 사람들도 아쉬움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리사무소에서 안내방송드리겠습니다.
이제 만난 운명이 다른 데 간다고 좋은 운명이 만난다는 건 보장도 없는 거잖아요.
오늘 가스 정기검사로 인하여 오늘 오후 1시부터 2시까지 가스 공급이 중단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내가 좋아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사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주민 여러분께서는 비상 대차를 인지하시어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쪽은 내가 포기를 하면서 사는 거예요.
다시 한번 관리소에서 안내방송 드리겠습니다.
자식을 위해서 포기를 하고 내 살 길을 가야 되겠다.
가스 정기검사로 인하여 오늘 오후 1시부터 2시까지 가스 공급이 중지됩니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시간까지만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서 안녕.
이 점 양지해 주시기.